자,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무리함수 주어졌고요. 이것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정수 a, b의 순서쌍 개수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가보시면은 오십 이하다 라고 되어 있고요. 음, 에프엑스 그래프가 일, 사, 오면, 이, 사, 오면, 삼, 사, 오면을 모두 지나야 된다라네요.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려면 일단 출발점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출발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 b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x부호가 플러스, 루트 앞에 y부호도 플러스, 그냥 뿔뿔이다. 그러니까 일, 사, 오면 방향으로 뻗어갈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출발점이 어딘진 몰라요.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출발점 여기다 찍고 이렇게 가겠죠. 만약에 출발점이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갈 거고요. 출발점이 만약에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갈 거고요. 출발점이 만약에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갈 겁니다. 자, 근데 다음에 그래프들 중에서 일, 이, 삼, 일, 사, 오면과 이, 사, 오면과 삼, 사, 오면을 모두 지나는 그래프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출발점의 좌표가 삼, 사, 오면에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고 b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니까 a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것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조건 좀 더 수정해 주시면은 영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출발점을 또 삼, 사, 오면에 찍기만 하면 무조건 일, 사, 오면, 이, 사, 오면, 삼, 사, 오면을 지나기, 지나느냐? 예, 지날 수도 있고 안 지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지나죠? 지납니다. 안 지나죠? 지납니다. 어떻게 하면 일, 사, 오면과 이, 사, 오면과 삼, 사, 오면을 모두 지날 거냐라는 건데, 예, 요것들 보시면은 전부 다 일, 사, 오면, 이, 사, 오면, 삼, 사, 오면을 모두 지난다라는 거죠. 즉, 예, y절편이 영보다 위에 찍히게 되면 예, 일, 사, 오면과 이, 사, 오면과 삼, 사, 오면을 모두 지나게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y절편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 넣으면 되잖아요. 영 넣어주시면은 y절편이 루트 a 플러스 b가 되는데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루트 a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면서 다음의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순서쌍이 몇 개냐라는 건데, 음, 하나씩 해봐야 되나? 자, 해보죠, 뭐. 자, a가 오십인 경우입니다. 어, 쌤, 그러면은 요 범위 안에 정수가 지금 몇 개 들어가 있냐면 일부터 오십까지니까 오십 개예요. <gasps> 쌤, 그거 오십 개 다 해야 되나요? 예, 다 할 거예요. 어, 쌤, 그거 언제 다 하나요? 예, 정말 다 할 건 아니고 하다 보면 규칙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규칙이, 예, 보일 때까지 하는 거죠. 어, 쌤, 저는 규칙을 못 찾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오십 개를 다 하셔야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규칙 잡는 연습을 이제 하셔야, 하셔야 되는 거죠. 자, A가, A가, 어, 루트, 아, A가 오십이면은 루트 오십이 됩니다. 그러면은 B는, 에, 어, B가 또 영보다 작아야 되잖아? 자, A가 오십이면은 루트 오십 더하기 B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건데, 어, 루트 오십이면은 얘가 대충 한 칠 점 일일이에요. 그쵸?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거는 음수여야 되거든요. B가 마이너스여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얘가 영보다 커져야 되는 거니까, 어, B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까지 음, 영은 될 수가 없어요. 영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영보다 작으면서도 칠 점 일일에다가 에, b를 더해서 영보다 크게 되려면은, 음, 다음에 일곱 가지 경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A가 사십구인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엔 얘가 이제 칠이 되죠. 에, 그러면 B가 될 수 있는 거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육부터 해서 마이너스 일까지 예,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A가 사십팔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얘가, 어, 얼마냐면은 육 점 일일이죠. 루트 사십구가 칠이니까 루트 사십팔은 칠보다 작은 육 점 일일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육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네요. 어, 똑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 루트 사십구, 칠칠이 사십구, 육육이 삼십육, 음, 삼십육, A가 삼십육인 경우를 해보시면은 B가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A가 루트 A가 삼십칠인 경우에는 얘가 어쨌든 육 점 일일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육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다 라는 거죠. 자, 어, 미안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우리는, 음, A가 사십구 이하고, 어, 삼십칠 이상, 네, 삼십칠부터, 네, 사십구까지는 B가 될 수 있는 게 여섯 개다. B가 될 수 있는 게 여섯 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A가 삼십육보다 작거나 같은 것부터 해서 얼마까지가 될 거냐면은 오, 이십오. 그러면은 이십육부터, 이십육부터 삼십육까지는 B가 될 수 있는 게 다섯 개고, 이십오가 되는 순간 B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이기 때문에 네 개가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거듭제곱수에서 A가 거듭제곱, 이 거듭제곱수가 될 때부터, 제곱수가 될 때부터 개수가, 예, 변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규칙을 어느 정도 찾았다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십오보다 작은 제곱수는 십육이잖아요. 그래서 십칠부터가 되겠고요. 십육까지는 몇부터? 그 다음 구가 되고, 그 다음은 제곱수가 사고, 그 다음 일이죠. 십부터 십육까지는 또, 어, 요건 B가 네 개일 때였고, 요거는 얘가 B가 다섯 개고, 요게 B가 여섯 개고, 그럼 요렇게 묶이고, 에, 요때는 B가 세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오부터 구까지일 때는 B가 두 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부터 사까지는 B가 한 개가 되겠네요. 한 개, 일이 아니라. 그러면 A가 일일 때는, A가 일일 때는 B가, A가 일이면 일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잖아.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마이너스들 중에서 정수인 거는 없다가 되겠죠. B가 영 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개수만 세알려 주시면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음, 하나 빠뜨렸다. A가 얼마일 때? A가 오십일 때도 해야 되죠. A가 오십일 때는 몇 개였었냐면은 일곱 개였어요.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A가 몇 개냐면은 이거에서 이걸 빼시고 더하기 일 하시면 되죠. 열세 개입니다. A가 삼십칠일 때 여섯 개 나오고, 삼십팔일 때 여섯 개 나오고, 삼십구일 때 여섯 개, 각각 각각 여섯 개씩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럼 요 범위 안에 A가 열세 개가 있고 B가 각각 각각 여섯 개니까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얼마지? 어, 칠십팔 개 예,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어, 네가 왜 육이냐? 이십육부터 해야 되겠죠. 요거 두 개 빼면 예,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에 각각 또 다섯 개씩이니까 오십오 되겠고요. 요거 두 개 빼고 더하기 일 하시면은 구죠. 곱하기 각각 네 개씩이니까 삼십육 빼시면 칠 곱하기 삼 하시면 이십일. 예, 요것도 빼시면 어, 오죠. 예, 곱하기 이 하시면 열 개 빼고 곱하기 일 하시면 세 개, 그리고 일곱 개 또 추가시켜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얘들 다 더해 주시면 답 나온다가 되겠네요. 더해보자. 에, 십삼. 에, 또 틀릴라. 삼십사, 칠십, 어, 백이십오, 칠십팔 더하면은 삼, 공, 이, 이백삼 더하시면 이백십. 예, 모두 순서쌍 이백열 개의 순서쌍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형적인 삼십 번, 요즘에는 이제 이십일 번으로, 어, 수능으로 따지면은, 어, 삼십 번, 전형적인 삼십 번 문제 유형이긴 한데 또 이십구 번에 또 배치가 될 수도 있죠. 최근 경향을 보면. 아무튼 뭐 요 정도에서 개수 세알려주는 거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